자, 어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Allocate, allocate. 할당하다, 배당하다. 자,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할당하다 뜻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사전에 두 개가 같이 있어서 제가 써드리긴 했는데 저도 할당하다 한 가지만 기억해도 문제되지 않으니까. 자, upper management has allocated $20 million for the factory expansion. 자, 먼저 upper 하면 형용사로 위쪽의, 상부의란 뜻이고 뒤에 management 얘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영진이란 뜻인데 위쪽의 경영진, 즉 고위 경영진은 자, has allocated. 자, 얘는 동사가 되고 자, have plus pp, has plus pp 이걸 뭐라고 하나요? 네 글자로. 그렇죠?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완료라는 단어가 들어가지만 꼭 뭔가 끝냈다는 걸 뜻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20 million 하면 2천만 달러를 할당했다. 2 million 하면 200만이 되고요. 이제 공이 하나 더 붙었으니까 2천만 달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or the factory expansion. 뭐를 위해? 공장의 확장을 위해 라고 했어요. 자, expansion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확장, 확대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expansion, expansion. 자, 그래서 얘 문장 구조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자, upper management가 주어, has allocated 동사, 그 다음에 $20 million 하면 목적어. 그래서 얘는 몇 형식 문장이 됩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있으면 그렇죠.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표현 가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죠. Allocate a new position. Allocate a new position 해서 새로운 직책을 배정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휘를 공부하실 때 그냥 단순히 allocate 할당하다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문장을 통해서 어휘를 만나고 그 다음에 또 기출 표현을 통해서 이렇게 명사와 짝을 이루는 동사가 있다면 그렇게 통째로 암기하시면 머릿속에 더 오래 남으시겠다. 그 다음 동사 한번 보도록 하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Foster, foster. 자, 뜻은 육성하다, 촉진하다. 자, 밑에 문장 한번 볼게요. The museums now remain open for an extra hour to foster more tourism. The museums, 박물관들은 now, 현재 remain. 자, remain 하면 뜻 아시는 분? TOEIC 공부하시면서는 네, 뜻 꼭 아셔야 돼요. 여전히 뭐뭐이다. 자, 현재 여전히 뭐뭐이다. 어떻다 하고 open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remain 좀 보도록 할게요. Remain은 뜻도 아셔야 되지만 중요한 건 포인트입니다. 자, 얘는 문법적으로 TOEIC에서 대표적인 이 형식 동사로 뒤에 보어가 오는데 이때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를 쓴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 remain 말고도 be와 become이 있으니까 앞으로는 TOEIC의 대표적인 이 형식 동사 그럼 be, become, remain 적어도 이 세 개는 탁 튀어나올 수 있을 정도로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 open이 왔는데 어? 아까 선생님 remain 다음에 open 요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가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open은 열다라는 동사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때는 동사가 아니라 다른 품사로도 쓰이는데 형용사로 열린이란 뜻도 있어요. open 하면 앞으로 열다라는 동사 뜻과 형용사로는 열린이라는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전히 열려있는 상태다라는 얘기입니다. 얼마 동안? For an extra hour. 자, extra 하면 추가의, 그러니까 한 시간 추가 더, 그러니까 직역하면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한 시간 더 열려 있는 상태란 얘기예요. 뭐 하기 위해서? To foster more tourism. 이때 to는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 뭐라고 하나요? to부정사라고 하죠. to부정사는 쓰임이 많아요. 명사, 형용사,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육성하기 위해, 뭐를 육성하기 위해? 더 많은 tourism. tourism 하면 관광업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관광업을 육성하기 위해 한 시간 더 여전히 문이 열려 있는 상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은근히 긴데 얘 문장 몇 형식인지 한번 볼까요? 자, the museum, 박물관들은 주어, now 이런 거 부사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라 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안 돼요. 자, remain 동사, 그리고 얘는 보어. 이제 보어인데 특히 얘는 주격 보어라고 하죠. 이 형식엔 주격 보어, 오 형식엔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보어 썼고 전명구 생각하지 마시고 to부정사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얘는 몇 형식 문장? 이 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까 이미 제가 remain은 대표적인 이 형식 동사라고 했으니까 이 형식 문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밑에 기출표현 가죠. 자, 기출표현 foster fellowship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fellowship이 바로 유대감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유대감이란 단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fellowship, fellowship. 유대감을 기르다라고 할 때 foster 이 동사를 쓰는구나. 자, 그래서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 세 가지 뭐뭐뭐 be, become, remain 꼭 기억하셔라. 자, 그 다음 동사 한번 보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alleviate, alleviate. 조금 왠지 스펠링도 길고 발음하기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alleviate 뭐 이런 식으로 되더라도 여러 번 반복해서 alleviate, alleviate 많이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고통, 슬픔 따위를 완화시키다 의미 나와 있고, 자, 문장 한번 보시면 The decline in automobile imports alleviated concerns about the country's trade deficit. 자, 여기 보시면 decline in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얘도 알아두시고 뭐뭐의 감소라는 표현 얘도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decline in, decline in. 자, 뭐의 감소? automobile 하면 자동차니까 자동차 import. import s까지 붙어서 수입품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수입품의 감소는 alleviated. 자, 이 문장에서 지금 얘가 동사가 되는 거죠. 자, 완화시켰다. 무엇을? Concerns. 자, concern 하면 걱정, 관심사란 뜻인데 s 빼고 원래 단어는 concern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concern, concern. 그래서 여기선 걱정이란 뜻으로 뭐에 대한 걱정이냐라고 해서 concern하고 about이란 전치사가 붙어서 또 잘 쓰이니까 뭐뭐에 대한 걱정할 때 concern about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concern about, concern about. 자, 근데 뭐에 대한 걱정이다? The country's, 그 나라의 trade. 여기 보면 apostrophe s, 뭐뭐의라는 소유격이란 의미 혹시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얘를 지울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그 country's, 그 나라의 trade, 무역 deficit. 자, 이 단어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적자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deficit, deficit. 문장 구조를 한번 이렇게 봐드리면 여기 보면 전치사 in이 있잖아요. in부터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러니까 전명구 제가 묶으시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되면 얘가 주어가 되고 아까 얘가 뭐가 된댔어요? 동사. 무엇을. 자, 얘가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자리에는 관사가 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명사의 복수형이 오거나 이러면 다 목적어가 돼요. My book 뭐 이런 것도 목적어가 되고 그래서 문장을 정말 많이 보셔야 빠르게 얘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연습 많이 하시면 되겠고 자, 뒤에 또 전명구니까 묶어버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몇 형식 문장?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표현 갑니다. 자, alleviate traffic congestion. 자, traffic congestion. 얘를 또 알아두셔야 돼요. 뜻이 뭐라고 돼 있나요? 교통체증. 그래서 congestion 하면 혼잡, 체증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traffic congestion, 교통체증이 되는 거고, 교통체증을 alleviate, 완화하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같이 기억하시면 머릿속에 오래 남겠다. 자, 교통체증 같이 읽겠습니다. traffic congestion, traffic congestion. 자, 완화시키다라는 동사 같이 합쳐서 읽어보죠. alleviate traffic congestion. 얘는 좀 길어서 어렵고 <laughs> 읽는데 시간이 걸리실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한 번 더. alleviate traffic congestion. 오늘의 동사 3개 완벽하게 공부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자식 꼭 칭찬해 주시고요. 함께 공부하신 그 세 개의 동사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